MBTI 캐릭터 분석 만화, 해리포터 캐릭터 MBTI 분석. 재밌게 본 작품인 해리포터 캐릭터들의 MBTI 분석을 해봅니다. 주의! 작품을 보지 않은 분들께 스포일러가 될 수 있는 부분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주관적인 해석이니 공식과 다를 수 있습니다. 해리포터, 이에프피. 해리포터는 I와 S 위주로 다양하게 해석되지만 주관적으로는 이에프피라고 생각함. 중요한 일은 혼자 결정하는 부분, 인기 있는 유명인이지만 관심을 소소하게 즐기면서도 인간관계를 넓혀가지 않는 부분이 I, 내향성으로 분석됨. 걱정이 많은 것에 비해 시합 직전까지도 대책이 없다거나 하기 싫은 일에도 거절을 어려워하는 모습, 친구들의 단점을 대놓고 지적하지 않고 속으로만 생각하는 모습도 이에프피의 모습을 떠오르게 함. 논리적이고 객관적인 정보보다는 인간관계의 주관적 정보를 신뢰하는 모습도 볼 수 있는데 이 부분이 F에 가깝다고 생각됨. 내가 얼마나 믿는 사람이 알려주는 정보인가에 따라 신뢰하는 모습의 차이를 보여주는 느낌. 볼드모트에 대비한 여러가지 플랜을 미리 세우지 않고 여러가지 사건에 연관될 때마다 그때그때의 상황을 즉흥적으로 대응하는 모습도 J보다는 P에 가까워 보임. 재치있고 호기심이 많으며 상상을 현실로 만들려고 하는 모습, 유명하고 대단한 일을 해내면서도 겸손한 모습을 보이고 주변 의견에도 잘 맞춰주는 모습, 작은 일에도 즐거움을 찾고 새로운 것을 탐험하는 것을 좋아하는 것도 대표적인 이에프피의 특징과 맞아떨어진다고 생각함.
해리한테 공감되는 부분이 많았는데 신기하다.
헤르미온느 그레인저, 에티제. 일 잘하고 똑부러지는 헤르미온느. 수업 시간에 아는 것이 나오면 손들고 말하길 좋아하고 아는 것이 있으면 알려주고 싶어하고 틀린 부분이 있으면 꼭 짚고 넘어가야 하는 성격. 이 성향이지만 남에게 관심 없고 외로움을 별로 안 타서 혼자 다니는 것도 좋아하는 에티제의 특성과도 맞아떨어짐. 실패해도 교과서 위주로 실험한다거나 예언 수업을 못 믿어하는 모습을 보면 S 성향이 강해 보임. 논리적이고 이성적인 사고에 따라 계획적으로 행동하는 모습은 티제의 대표적인 모습. 체계적인 걸 좋아하지만 권력에 무턱대고 따르지 않는 모습이나 자기 논리에 부합하며 어떤 상황에서도 반항하는 모습, 책임감이 강하고 업무 능력이 뛰어나고 계획을 잘 세우고 계획이 맞아떨어질 때 좋아하는 모습까지 전형적인 에티제의 모습을 보여주기도 함. 문제가 생기면 공감하기보다 누구의 잘못인지 따지고 해결책을 찾는 모습에 친구들과 소소한 갈등이 생기기도 하는데 일 못하는 론이랑 친해지면서 자기가 두 배로 일하는 모습을 보면 친한 친구들 한정 배려심 깊고 관대해지는 모습까지 에티제가 아닐까 생각됨.
똑똑한 헤르미온느 너무 좋아.
론 위즐리, 에프피. 밝고 의협심 넘치고 친구를 위해 행동하는 론. 금방 기죽으면서 금방 회복하기도 하는 론은 에프피인 것으로 보임. 친구들에게 먼저 다가가고 누구와도 금방 어울리는 론은 친구를 위해 서툰 실력임에도 앞에 나서기도 하고 친구의 상황에 같이 기뻐하고 같이 슬퍼하는 모습을 자주 보여주는데 이런 부분에서 E와 F의 성향은 거의 확실한 것으로 보임. 문제가 생겼을 때 계획적으로 접근하기보다 그때그때 즉흥적으로 위기에 대처하는 모습들을 보면 J보다는 P에 가까운 듯. 하기 싫은 마법 공부를 끝까지 미루는 모습이라거나 미래를 계획하기보다 현실의 즐거움을 추구하는 모습도 P에 더 가까운 모습. 론은 상상을 할 때도 기숙사장이 되고 싶다거나 해리처럼 관심받고 싶다거나 마법을 잘해서 의기양양한 모습들을 꿈꾸곤 하는데 대부분 해리나 헤르미온느에게는 현실로 다가오는 일들인 만큼 N보다는 S에 어울리는 상상이지 않나 생각됨. 사람들과 함께 있을 때 행복을 느끼고 관심 없어도 남들 하면 해보고 싶어 하는 것, 좋고 싫음의 감정에 충실한 부분, 주류에 속하고 싶어 한다거나 진지한 것보다 즐거움을 추구하는 모습도 에프피의 특징에 잘 맞아떨어진다고 생각함.
야! 나 론 좋아해!
알버스 덤블도어, 인프제. 덤블도어 교수님은 그야말로 인프제의 성격을 완벽하게 보여주는 캐릭터였다고 생각됨. 마냥 자상하고 상냥하고 정의롭게 보였던 덤블도어 교수님이지만 해리가 태어났을 때부터 볼드모트에 대항하는 존재로 해리를 지켜보고 있는 그 모든 과정을 설계했다는 점, 해리를 굉장히 아꼈지만 마지막 순간에 해리를 희생시킬 생각을 하고 있었다는 점, 마지막에 마지막까지 이 모든 일들을 비밀로 하고 있었다는 점까지 그냥 인프제 그 자체였다고 봄. 심지어 학생들한테 정의로운 그리핀도르가 최고라며 은근슬쩍 가치관을 주입하는 모습까지. 딱히 왜 인프제인지 설명할 필요조차 없을 정도로 그냥 인프제임.
아, 마지막에 덤블도어 교수님이 처음부터 모든 걸 설계했다는 걸 알고 완전 배신감 느꼈는데, 근데 결국 볼드모트를 막을 수 있는 방법이 그것뿐이고, 모두를 구하기 위한 방법이 그것뿐이라고 생각한다면 저럴 수밖에 없겠구나 하고 공감되긴 함.
세베루스 스네이프, 인티제. 스네이프도 말할 필요 없이 인티제 그 자체. 차갑고 냉철해 보이는 겉모습과 은근히 잘난 것을 티내며 자신의 기숙사만을 우월하게 대하는 태도도 그렇고, 마음에 들지 않는 결과에도 자기가 선택한 일에 대해 자신이 책임져야 한다고 생각하는 부분. 예를 들면 해리가 제임스 포터를 닮아 마음에 들지 않지만 릴리가 남긴 해리를 지키겠다는 자신의 목적을 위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모습들. 마지막 엔딩을 보고 나면 일 편부터 스네이프가 다르게 보인다고 할 정도로 자신의 감정을 드러내지 않는 모습까지. 덤블도어가 해리가 볼드모트에게 죽어야만 한다는 이야기에 그럴 수 없다며 분노하는 모습까지 너무 인티제여서 놀라울 정도. 애초에 스네이프의 목적은 릴리가 남긴 해리를 지키는 것이었음. 합리적이라는 이유로 해리를 희생시켜야 한다는 것을 납득할 수 없다는 모습도 감정적이지만 제대로 표현하지 못하는 인티제의 모습을 잘 표현했다고 생각함.
맞아, 맞아. 해리를 지키려고 인생을 바쳤는데 마지막에 해리를 죽이라고? 미친 거 아냐?
재밌게 봤던 해리포터 캐릭터들의 엠비티아이를 주관적인 관점으로 분석해봤습니다. 재밌게 봐주세요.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